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자성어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사자성어는 바로 갑론을박입니다. 갑론을박, 이 단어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죠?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이 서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며 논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으며 토론하는 상황을 뜻하는 거죠. 어떤 문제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치열하게 논쟁하는 모습, 상상만 해도 역동적이지 않나요? 갑론을박은 단순히 싸우는 것과는 다릅니다. 건설적인 토론을 통해 더 나은 결론을 도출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어요. 갑론을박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새로운 관점을 배우며 더 나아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갑론을박을 통해 세상을 더욱 넓게 바라보는 경험을 해보세요. 오늘의 사자성어, 갑론을박 기억하세요.